총회 군선교부가 군선교 정책연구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군선교부가 처음 마련한 이번 행사는 군선교사와 군종목사 그리고 병영생활을 중심으로 한 구체적인 논의가 이루어졌는데요. 한국 군선교의 발전 방안을 모색한 자리였다는 평가입니다. 현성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총회 군선교부가 정책 세미나를 열고 군선교 활성화를 위한 정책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상비부인 군선교부가 정책 세미나를 개최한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군선교 현장의 다양한 목소리를 반영하고 실효성 있는 정책 마련에 나서겠다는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군선교를 위해서 헌신하는 각 기관마다 또 바라보는 시각과 입장이 상당히 다양해요. 그래서 구체적인 연구를 통해서 생각의 토대 그리고 의논의 정확한 자료들을 정리하고 통합해서 우리 군선교 정책을 수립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번 세미나에는 군종 목사와 군선교사, 군목 후보생 등 현장 사역자는 물론 전국 노회 관계자들도 참석해 군선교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일반 선교 분야의 학자들이 발제자로 참여해 군선교를 학문적으로 조망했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발제는 총신대 선교대학원 유경하 교수, 총신대 신학대학원 배춘섭 교수, 칼빈대 김지호 교수 등 세 명의 교수가 맡았습니다. 이들은 군선교의 전략적 접근 방안, 교단의 역할과 전략, 군종목사 양성과 정체성 확립 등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군선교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수 영역입니다. 후반교회의 지원이 없이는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군 선교 신학이 이 자체만의 신학으로 돌아가고 일반 선교 신학과의 교류가 없어지게 되면 더 많은 후원과 동역을 얻을 수 있는 통로들이 막힌다라는 것을 반드시 어, 기억을 하고.
이들은 특히 군신학과 선교신학의 유기적 연계, 교단적 인프라의 효과적 활용, 현장과 정책의 균형 있는 접점을 강조하며 보다 지속가능한 정책 수립을 위한 기틀을 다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군선교의 위기는 곧 오히려 기회가 되고 군선교를 단지 과거의 유산이 아닌 미래 선교 전략의 전초기지로 재구성하는 데 있어서 교단의 신학적 성찰과 행정적 실행이 요구됩니다.
세미나는 군선교가 교단과 지역교회, 사회와의 연대를 통해 새롭게 자리매김해야 한다는 데 공감대를 모았습니다. 단순한 제도나 조직 개선을 넘어 부대를 넘어선 유기적 연계와 현장 중심의 소통이 절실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군선교부는 이번 정책연구 세미나의 성과를 제백십 회 총회에 보고하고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군선교 정책으로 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한 후속 조치로 오는 구월 일일 총신대학교에서 군선교 정책 수립을 위한 두 번째 세미나도 예정돼 있습니다.
어, 이 군선교 정책이 한국교회를 통한 세계 선교회, 이주민 선교와 또 북한 선교에 결정적인 역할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
CTV 뉴스 현성혁입니다.